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이제 재고차 할인을 하고 있는 재고차 특판 할인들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차종별로 나와 있고요. 요 앞에 있는 게 신차 가격입니다. 신차 가격이고 뒤에 있는 게 실제 결제된 금액인데 이 금액을 보면은 할인이 얼마나 들어간지 볼 수가 있는데 어, 재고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재고마다 다르고 한데 어, 중요한 것은 차량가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싼 차량일수록 이 할인 금액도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재고마다 이제 좀 출고 기간이 오래됐거나 아니면 어 이제 이번에 뭐 팰리세이드처럼 신형 모델이 나와서 어 이전에 있던 구형 모델들 재고들 있잖아요. 얘네들은 할인이 좀 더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매일매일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원하시는 재고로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전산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오늘자 즉시 출고 가능한 어, 특판 할인 적용된 재고들입니다. 여기 보시면 신형 팰리세이드도 벌써 팔십오 대 정도 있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사전 계약으로 미리 넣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신형 모델인데도 어, 바로 출고 가능한 재고들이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 좀 구하기 힘든 이런 쏘렌토 있죠. 쏘렌토나 카니발 같은 경우 출고기가, 출고 대기가 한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까지 걸리는데 이런 차들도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재고들은 어 이제 캐피탈에서 대량 구매를 해와서 이제 특판 할인을 받은 거기 때문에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 가능하다는 어, 점이 있는데요. 그래서 원래 현금 할부로 하려고 했던 분들도 이런 렌트리스 특판 할인 견적을 받아보시고 렌트리스로도 되게 많이 출고를 하시는데 그 이유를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 렌트리스로 많이 출고하시는 이유, 어, 요즘 길거리 같은 데 보면은 하호호 렌트 번호판이 굉장히 많죠. 그 이유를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일한 조건의 그랜저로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 건데, 여기 특판 할인 렌트 견적과 할인 없는 할부 견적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동일한 조건으로 견적을 뽑아 봤을 때, 일단 여기 앞에 차량 원가, 그러니까 취득 원가라고 있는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게 대출 원금이 되기 때문에 할부 같은 경우는 취등록세 포함한 차량 가격이 사천팔십팔만 원이 되는 거고, 렌트 같은 경우는 여기 취득 원가가 삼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한 육백만 원 정도가 일단 할부보다 렌트가 차량 원가가 더 저렴하게 시작을 하는 거고, 동일한 조건의 견적을 뽑아보면 할부 같은 경우는 육십만 원 나오고요. 어, 렌트는 삼십삼만 원 나옵니다. 더 중요한 건 렌트는 삼십삼만 원 안에 보험료와 세금까지 전부 다 포함되기 때문에 어, 따로 이제 별도의 비용이 없는 거고요. 할부 같은 경우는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이 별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추가가 되는 거고, 그리고 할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어, 이제 대출로 잡히기 때문에 신용등급이 떨어진다든지 뭐 이런 단점이 있는데, 렌트는 또 그런 게 전혀 없다는 거. 그래서 요즘에 사업자뿐만 아니고 예전에는 막 사업자만 많이 한다고들 아셨는데 사업자뿐만 아니고 개인분들도 굉장히 많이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렌트리스 이렇게 캐피탈별로 저희는 비교 견적을 다 해드리고 있고요. 어, 예전에 내가 렌트리스 견적을 받아봤는데 그때는 굉장히 비쌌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첫 번째로 특판 할인이 적용 안 되는 견적을 받으셨거나 두 번째로는 이런 캐피탈을 비교를 제대로 못 받으신 경우가 많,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매번 비교를 해가지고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한번 알아봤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